안녕하세요. 황보윤슬 채널의 윤슬이입니다. 오늘 저희가 또 지리산 둘레길 탐방 코스를 오게 됐는데요. 이번 구간은 무슨 구간일까요? 이번 구간은 오미 방광 코스인데요. 저희는 오미에 차를 대놓고 방광에서 이제 오미로 가는 코스입니다. 거리는 12.3km고요. 소요시간은 한 5시간 정도 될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다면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여기 참새미 마을인데요. 참새미 마을 버스 정류장에 스탬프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<laughs> 책자에 못 가져와가지고 겨우 이 종이 한번 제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맞나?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맞나? 여기 스탬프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방광마을 돌담인 것 같, 돌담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. 그렇다면 저희가 한번 지리산 둘레길 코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황보윤슬 채널의 윤슬이입니다. 제가 지금 4.7km 남았는데요. 지금 저희가 4.7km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반달가슴 곰이 여기 이 마을 건너면 있다고 하는데요. 제가 구독자님들 위해서 반달가슴 곰이 보호종이잖아요. 그죠? 봐야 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 특별히 들렸습니다. 그렇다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보니까 사전 예약을 해야 하는데요. 10시 타임과 2시 타임이 있어요. 오후 2시. 다행히 오후 2시에 3대가 딱 비어가지고 저희가 저기 참여하게 됐고요. 지금은 못 갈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 둘레길이 끝나고 약 저희가 이제 2시쯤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촬영된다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렇다면 안녕. 안녕하세요. 윤슬이입니다. 제가 이제 운조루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제가 총 4시간 4분 걸렸고요. 길이 그날 좀 완만해가지고 지난번 코스와 비해 좀 쉬웠어요. 참 그리고 좀 가다 보면 헷갈리는 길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요. 한번 여기서 하루 한번 이런 데서 숙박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안녕.